어, 민수기 육 장 말씀 보면 어, 나실인의 서원과 법, 네, 이렇게 씁니다. 나실인의 어, 서원과 법. 어, 민수기 육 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말씀 보시면 네, 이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남자가 여자, 남자나 여자가 특별한 서원 곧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고 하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으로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네, 어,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라. 그리고 포도로 된 어떤 것도 먹지 마라. 누가요? 어, 나실인이죠. 하나님께 드림받은 어, 나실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드린 것에 대한 거룩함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하고 있는데요. 네, 거룩한 삶에 대한 그런 그 도전들, 그리고 그 특별히 이 나실인, 하나님께 구별된 자로서 어, 금해야 되는 거, 어, 술을 마시지 마라, 어, 가까이 하지 마라 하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머리를 깎지 마라. 머리를 깎지 마라. 어, 오 절입니다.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절대로 대, 그의 머리에 대지 말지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별된 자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평생, 그야 말대로 나실인은 평생 나실인, 한 번 나실인은 평생 나실인으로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드리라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나실인, 구별된 삶을 살아드리라. 특별히 저는 이 육 장 말씀 후반절에 보면 어, 제사장의 축복이 나옵니다. 이십이 절부터 나오는데요. 아론의 축복, 특히 이 아론의 축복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어, 경험할 수 있다, 느낄 수 있다. 이십삼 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자손, 레위 제, 자손들이죠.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서 할 일은 뭔가? 축복하는 일이다. 어떤 내용입니까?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네, 아론의 축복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자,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자, 첫 번째는 뭡니까? 보호해 주시기를. 두 번째는 은혜 주시기를. 세 번째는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참 놀라운 하나님의 그 축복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오늘 하루 어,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그런 은혜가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 우리 안에 어, 주로 모신 제사장으로서 온전히 그렇게 축복하면 이십칠 절입니다. 이렇게 축복하면 레위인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십칠 절, 어, 육 장 이십칠 절 같이 읽게요. 시작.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제사장들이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그래서 예배의 축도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배 시간에 축복 기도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어쩌, 그 예배의 마지막 순서로 축도가 있는 것은 정말 다시 한 번 더 예배가 끝나고 또 삶의 자리로 가는 모든 성도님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비는 것이죠. 그 축도함, 축복의 그 기도, 축복을 통해서 우리가 축복하면 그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어, 여러분의 가족들, 그리고 여러분의 직원들, 여러분의 지인들, 여러분의 또 이웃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땅 필리핀의 필리피노들을 위해서 축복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칠 장으로 넘어가서요. 칠 장에서는 지휘관들이 드린 헌물에 대해서 나옵니다. 지휘관들이 드리는 헌물. 어, 열두 지파의 모든 그 지휘관들, 열두 지파의 모든 지휘관들이 한 명씩 대표로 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헌물을 드립니다. 지휘관들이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는 그 모습들은 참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자, 일 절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자, 모세가 이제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자, 이 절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자, 우두머리들이요. 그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무엇을 합니까? 헌물을 드렸으니. 자, 그 지휘관들이 열두 지파 지휘관들이 헌물을 드립니다. 십이 절부터 보시면은 이제 첫째 날, 십팔 절에 둘째 날, 이십사 절에 셋째 날, 이 삼십 절에 넷째 날 쭉 그렇게 가면서 칠십팔 절에 열두째 날에는 자, 십이 일 동안 매일 한 지파의 한 지휘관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의 고백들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어, 나오고 있습니다. 참 굉장히 은혜로운 어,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 팔십사 절부터는 이들이 드린 총 열두 명의 지휘관들이 드린 이 헌물이 얼마나 많이 드렸는가 하는 것을 쭉 그렇게 세웠어요. 한번 여러분 말씀을 읽어보시면서 육 장, 칠 장 성경을 보시면 그 열두 지파의 그 지휘관들이 드린 헌물이 나옵니다. 지휘관들, 지파의 리더들입니다. 지도자들입니다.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놀라운 말씀이죠. 어, 여러분, 그들이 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렸습니까? 하나님의 그 출애굽 시켜주신 하나님의 그 구원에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민수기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는 주님 앞에 무엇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어, 주님, 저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받으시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받고자 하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 우리도 우리의 삶에 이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의 모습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귀한 것으로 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자, 팔 장으로 넘어가면 등잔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 레위인을 하나님께 바쳐라, 레위인을 하나님께 드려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 나온대요. 자, 민수기 팔 장, 어, 그리고 팔 장 말씀에서 이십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자, 어, 오십 세까지만 일해라 하는 거죠. 오십 세까지만 일해라. 놀라운 말씀입니다. 오십 세까지 일해라. 오십 세 은퇴해라. 네, 그렇게 말씀하죠. 저는 어, 코로나 전에는 사십 대였는데 코로나 지나면서 이제 오십 대 돼서 이제 성경의 말씀대로 하면 은퇴할 때가 됐네요. 네, 오십 세까지는 일해라. 네, 그리고 그 일을 쉬어서 오십 세 이후로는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다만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는 지키는데 일하지는 하지, 일하지는 마라 어, 하시는 거죠. 어, 특별히 여기 그 말씀에 보면 음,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뭐라고요? 데려다가 정결케 하라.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케 하라. 저는 이 말씀이 참 묵상이 됐어요. 하나님 앞에 어, 넌 레위인이야. 우린 자 이제 와봐. 그리고 너를 이제 정결케 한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 정결케 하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나님께 드려진 레위인의 그 삶, 정말 구별되는 그 레위인의 그 삶, 어, 정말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 삶을 하나님께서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 또 보면 그 팔 장에서 제가 방금 지나갔는데요. 등잔, 등불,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등불, 등잔 마찬가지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드려지는 그 삶 또한 어, 드려지는 그 등잔대의 모습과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 따로 구별되어 드려지는 레위인의 모습 어, 같은 의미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이 레위인의 삶, 어, 놀라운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레위인의 삶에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어떤 것을 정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에서, 내 삶에서 정결하게 되어져야 되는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다시 한번 더 좀 묵상하고 어, 생각하는 어, 은혜가 있었으면 어, 좋겠습니다. 나는 어떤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케 돼야 될까? 어, 거룩하게 되어야 될까? 오늘 레위인으로서 이 부르심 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레위인들에게 하나님이 정결케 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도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성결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묵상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구 장으로 넘어가면요. 이제 유월절이 나옵니다. 여러분, 구 장에 가면 유월절, 이 유월절은 무엇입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말씀이, 기적을 경험했던 거죠. 어디서 경험을 했습니까? 마지막 그 장자의 죽음이라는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었죠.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마지막 재앙, 그것은 장자의 재앙이었습니다. 그 땅에 있는 모든 초태생들은 다 죽게 되는 것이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라. 그러면 죽음의 천사가 지나가게 될 것이다. 어, 그 어린 양의 피는 예수님의 보혈을, 어, 신약의 예수님의 보혈을 우리는 상징합니다. 여러분, 그, 초, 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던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집에 장자들은 죽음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그 날이 바로 유월절이었죠. 자, 그날을 기념하고 또 그 놀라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그날을 기념하면서 유월절을 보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유월절에 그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이제 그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두 번째 그 유월절을 보내라 말씀하시는 거죠. 그 유월절을 다시 그날을 기념하면서, 그 시간을 기념하면서, 그 시간을 생각하면서 유월절을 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부정하게 된 사람들은 유월절에 참여를 할 수가 없었죠. 육 절입니다. 그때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함은 무엇입니까? 자, 부정하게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유월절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기다려봐라. 팔 절이죠. 기다려라. 하나님이 너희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내가 드려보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유월절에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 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자, 부정하게 된 사람도 유월절을 지킬 수 있다. 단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고 그리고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 더 남기지 말고 모든 율례대로 지켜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도 그렇죠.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다. 이런 사람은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 죄를 담당하게 될 것이며, 타국인이라도 외국인도 유월절을 지키고 싶을 때는 유월절 지킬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시면서 규례를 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규례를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불순종하면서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끊어지게 하시지만, 그러나 어, 부지 중에, 그러니까 모르고 그리고 어, 실수로 어, 부정하게 됐든지 실수로 어, 그 유월절을 지키지 않, 않는 어, 그런 일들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그 속건제, 속건제처럼 보상하시면서 보상의 법을 따라서 어, 하나님 앞에서 다시 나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자, 이 유월절을 어, 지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상상을 해보십시오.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어, 경험했고 그 기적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그 놀라운 그 일들을 왜 우리가 기억을 다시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왜 부활절을 지키고, 우리가 왜 맥추 감사절을 지키고, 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우리가 왜 성탄절을 지키겠습니까? 그리고 그, 그 외에도 우리 교회가 정한 어, 중요한 절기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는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그 믿음의 기반 위에 살아가는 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우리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기억하게 되는 것이죠. 절기를 맞이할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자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또 하나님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한 그, 어, 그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절기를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어제가 재수요일이었죠. 네, 이제 곧 이제 부활절이 오고 또 고난주간이 이제 어, 시작이 되면서 네, 이제 수난절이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귀하신 은혜, 어, 하나님 예수님의 그 사랑, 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은혜들을 우리가 어떻게 그것들을 기억할지, 어, 날마다 하나님의 절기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구절에는 구름에 대한 이야기가 어, 나옵니다. 계속해서 십오 장에서부터, 아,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 여러분 구름에 대한 이야기가 얼마나 반복되는지 한번 세어보십시오. 어, 제가 저는 한 열다섯 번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구름이 십오 회 정도 반복이 되고요. 그리고 또 반복되는 게 있는데 뭐냐면 여호와의 명령이란 단어입니다. 여호와의 명령이라는 단어.
이것도 한 일곱 번 정도 반복되는 것을 봅니다. 이 짧은 구절에 이렇게 많은 <laughs> 단어가 반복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오 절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자, 구름이 이제 성막 위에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며, 자, 낮에는 구름이, 밤에는 불 모양이. 아, 정말 너무 멋지죠. 그죠? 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아, 낮에는 구름이 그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십칠 절 구름이, 그리고 계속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다. 자, 구름이 이동하면, 떠올라서 이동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은 행진합니다. 구름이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칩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기 나오죠. 명령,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십구 절 그들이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에 날이 오래 때는, 계속 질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구름이 곧 여호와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명령이 곧 구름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구름이 성막에서 떠올라서 진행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고 라고 했는데, 십팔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멈춰서 진을 쳤다. 구름이 서면 진을 친 것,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다. 곧 여호와의 명령이 구름, 구름이 여호와의 명령이었다. 이것이 구름과 여호와의 명령 총 합쳐서 이십이 회 단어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민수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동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멈춰서는, 주님이 가라시면 가고 주님이 서라시면 서는, 하나님의 사인인 구름이 뜨면 이동하고 구름이 멈추면 거기서 멈추는 삶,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계속 따라가는 삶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그 뭐랄까요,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그 삶에서도 항상 불안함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모세에서도, 모세의 삶에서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 따라. 오늘 여러분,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날마다 아침마다 하나님 제게 하실 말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에, 우리 사업에, 우리 교회에, 이 땅에 하나님 어떤 구름이 떠오르는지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여쭙고 묻고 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오늘 이 필리핀의 땅에 살고 있는, 살게 되는 그 시작은 어느 날 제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 그 선교지로 가라, 필리핀으로 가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세미한 음성, 어, 그것이 저로 기도하게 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땅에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도 아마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체적인 그 세미한 음성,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 광야에서 햇볕이 없으면 뜨거워서 죽고, 불기둥이 없으면 추워서 얼어 죽을 거고, 그죠? 저체온증으로 죽을 건데 하나님이 철저하게 지켜주세요. 하나님이 철저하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자, 십 장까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나팔 신호, 나팔을 두 개를 만들어라. 자, 이 절입니다. 십 장 이 절. 은나팔 둘을 만들 때 두들겨 만들어서, 두들겨 만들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요. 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쭉 이제 가라. 하나님께서 어, 말씀을 하시죠. 은나팔 두 개를 만들어서 용도에 맞게 불어라. 자, 첫 번째 사 절입니다. 첫 번째 불 때는 첫 번째 나팔을 불면 지휘관들이 오고, 두 번째 나팔을 불면 이제 떠날 때, 출발할 행진을 할 때 불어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음, 나팔 소리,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죠. 나팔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 그 나팔 소리. 네. 그 우리가 신약에서도 예수님의 재림 때 나팔 소리가 불리면 예수님이 재림할 것이다. 그때 나팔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어, 말씀이죠. 자, 행진이 시작이 됩니다. 음, 십일 절, 십이 절. 둘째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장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자, 시내 광야에서 출발합니다. 어딥니까? 지도상에 보면 네, 여기입니다.
자, 지금 시내 광야에 있습니다. 시내 광야에서 있는데, 자, 어디로 갑니까? 바란 광야로 네, 이동합니다. 자, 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서 구름이 머무니라. 자, 둘째 둘째 달 스물 날에 구름이 성막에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출발하고 시내 광야에서 출발해서 여기 바란 광야로 어, 가게 되는 것이죠. 여기 바란 광야로 가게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여기까지 지금 어, 왔습니다. 자, 바란 광야까지 도착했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진행했는지 쭉 나오는데요. 재밌는 본문이 하나 나와요. 이 그 십 장에서 재밌는 본문이 하나 나오는데 그것이 뭐냐면 모세의 처남, 처남이 등장을 합니다. 자, 이십구 절입니다. 모세가 모세의 장인, 이십구 절 한번 보십시오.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자, 이름이 호밥입니다. 호밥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랑 같이 가자. 우리랑 동행하자. 그러면 잘해주겠다. 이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호밥이 나는 가지 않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 가리라. 모세가 또 두 번째 청해요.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 줄 아나니. 자, 여기서 당신은 호밥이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 줄 아나니. 삼십일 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며, 삼십이 절 우리와 동행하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지금 모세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왜 이 호밥이 알고 있습니까? 호밥은 모르죠. 근데 왜 호밥에게 모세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미디안 광야 사람이니까 광야를 잘 알겠지 하는 거죠. 저는 이것이 모세의 연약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세의 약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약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날마다 하나님의 구름이 떠서 이동하는 이 광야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산다고 하면서도 왜 순간순간 사람에게 의지하고 사람의 말과 사람의 경험을 의지할까요? 이게 우리의 연약함이고 우리의 어, 또 약점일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모세가 사람의 경험과 사람의 그 지혜가 중요하죠. 중요한데 지금 구름이 떠서 이동 중이면서도 구름이 떠서 행진을 하는 이 삼백만 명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놀라운 장면에서도 모세는 여전히 지도자이지만 앞날을 알지 못하고 앞날을 확인할 수 없다는 그것 때문에 뭐라고요? 사람을 의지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는 당신이 우리의 눈이 될 거라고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이 앞절에서, 그죠? 몇 절, 그러니까 팔 장에서 등잔대 등불에 대한 거 보지 않았습니까? 어두운 것을 밝히는 눈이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눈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어두움에 우리의 삶의 길을 밝히시는 등불이 되세요. 그런데 모세는 이렇게 어, 호밥에게 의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어, 주님 의지하고 주님 붙드는 삶을 어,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어, 바라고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저희가 민수기 또 십 장까지 또 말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한 장 한 장에 이 이스라엘 백성과 또 지도자 모세의 삶을 보면서 또 우리의 삶을 또 묵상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의 명령만 쫓아 나아가는 저희의 삶에 하나님의 구름이 어, 가면 저희도 가고 구름이 멈추면 저희도 멈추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온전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삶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어, 형통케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